가재비 뚝뚝 떨어진다. 네. <laughs>
많이, 많이 잡고 먹어야 돼요.
아니요, 그냥 이렇게, 예, 좀 더 해가지고. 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예.
이거 묘도에서 나온 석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갑이야, 여기 우리 진아 이거 들고 올게 하고
<laughs>
이거 보여줘야지.
맛이 어때? 아, 달콤해. 맛있는 거 먹었구나. <laughs> 자, 여기는 석류밭입니다. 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해에서구운몽을 꿈꾸다 남해몽입니다. 오늘 남해몽이 어디를 왔냐? 오늘 여수에 왔습니다. 여수 묘도란 섬에 왔는데, 묘도는 고양이 형태를 닮았다고 해서 묘도고요. 여기에서 나는 묘도 농장입니다. 여기 석류 농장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정말 좋은 환경에서 유기농으로 재배를 한 석류 판매하는 커머스를 한다고 해서 저도 함께 왔습니다. 석류 농장은 제가 처음인데 보니까 정말 석류가 너무너무 알도 좋고, 그리고 여기 앞에 바다예요. 이순신 대교랑 되게 가까운데 앞에 바다, 여기 산 쪽에서 이렇게 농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먹어봤더니 석류는 신맛이 있고 단맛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신맛, 단맛 이렇게 재배가 된다고 하는데, 석류는 여러분들 누구나 알고 계시지만 굉장히 여성들에게 아주 좋은 석류라고 알려져 있죠. 효능이 정말 좋은 점이. 자, 그럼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 석류 농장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티나입니다.
그냥 농장에서 따서 제 입으로
네, 라이브커머스 크리에이터 티나예요.
아, 주로 어디서 활동하세요?
안녕하세요.
썰어먹을 수 있다는 거.
저는 주로 천안, 그리고 고성,
네. 네.
엄마가 도와줄게.
그러면
그리고 여수는 처음이에요.
아주 좋아.
인스타에서 하세요? 아니면 페북에서 하세요?
아, 인스타에서도 하고요.
까마리님도 농사 지으셔서
네.
네이버 라이브로도 합니다.
아실 거야, 아마.
아,
무농약,
네,
네.
아,
네.
그러면 리나 찾으면 되나요?
진짜.
네.
약이 3년 지나야 받을 수 있는 거구나.
또 네이버에서는요?
네이버에서 5번 걸치면 나와요.
8년 전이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무농약 인증 받으신 지 8년 전.
<laughs> 네. 네, 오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아, 진짜 그렇네.
석류 화분을 왠지.
아, 석류에 찔렸어. 나 이거 트러플 아니에요?
석류에 찔렸어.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락황주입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아, 진짜 짱짱짱짱.
석류 여신 같아요. 되게 크다.
<laughs> 이거 소품 석류 맞죠?
요거 선물하기도 괜찮겠네요.
응?
석류 맞죠?
이렇게.
이것도 너무 예쁘다.
맞아요. 석류 컨셉으로.
예.
석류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약간 좀
예.
네, 석류에
평온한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 묘도 쪽에 오니까 바다도 보이고
꿀리지 않으려고? <laughs>
그냥 콩지 언니랑 인스타그램에서는 페이스북에서는 방송으로 콩지님이 방송을 참여해달라고 많이 말씀해주세요.
꽃이 한번 피고 그것이 또 이제 열매가 되고.
꽃이 지은 자리에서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아, 저 똑똑하죠?
그 꽃이 이게 바로 열매가 된 거지.
<laughs> 아, 저 똑똑하다.
꽃이.
<laughs> 오늘은 제가 석류꽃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laughs> 웃으시지 마시고 <laughs> 그렇다고 해주세요.
예, 예, 예.
<laughs> 네.
석류가 다른 과일에 비해서 이 꽃분이 이렇게 피었다가 지면은 열매가 돼서 꽃이 딱 떨어져 버리, 꽃이 붙어 있어요.
응. 응. 네. 응. 네. 음. 음.
꽃분이. 예, 꽃분이 원이 그 일단 봐야 하는데, 꽃분이 붙어서 크니까 비가 와서 그 꽃분으로 비가 들어가면 그게 부패가 돼요.
꽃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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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제일 어려운 이 석류 크기나.
그 농사 짓기가 까다롭네요. 예민하네.
그래, 예면.
손도 많이 가고.
예, 예, 예. 솔직히.
아, 유기농은 짓기도 힘. 석류가 많이 없어요.
끝내, 그래도 제일.
농장주님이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이제 막 얘기하시고 이제 인사를 하는데, 저희 석류가 이 유기농 잘 몰라요. 유기농이 뭔지, 무농약이 뭔지, 또 친환경이 뭔지, 로컬이 뭔지, 이게 구분이 되게 힘들고, 또 요즘에는 마트에 그냥 다 있으니까 가서 그냥 사기도 하고 하는데, 근데 또 요즘에는 로컬 푸드가 또 붐이 일면서 지역의 로컬 푸드 그 매장을 간다던가, 지역 내 농산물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거든요.
아, 예. 몰라요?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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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유기농을 꼭 드셔야 되는 분들이 계세요.
음,
농약을 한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이렇게 트러블이 난다던가, 아토피가 있다던가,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유기농, 이렇게 찾으시거든요.
그렇죠. 예, 예. 해가 오니까, 예.
그것이 다 정말해서 석류가 빨아먹고 그 성분을 우리가 또 먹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그 분명히 몸에 해가 오는데 그걸 알면서도 원체 화학농약, 화학비료를
음, 네.
한글
안 하면은 작물이 안 크니까, 예?
네. 맞아요. 네.
안 크니까
음.
한글 공부 안 하고 왜 여기 왔어?
유기농 하기를 다
공부도 안 하고.
네, 다 힘들어 하죠.
꺼려한다. 예, 꺼려.
그렇다고 약을 한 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희 다 소량만 쓰고 있고 몸에 이상 없이 쓰고 있기 때문에 무농약이 아니고 유기농이 아닌 것도 먹어도 괜찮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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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닌 것도, 예, 예,
그렇지만 농장 하시는 분들이 유기농하고 무농약 하는 거를 굉장히 힘들어 하신다는 거.
예. 맞아요. 예, 예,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또 그걸 또 지키고 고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는 무조건 유기농, 무조건 무농약을 하겠다.
음, 예, 예, 예,
힘들어도 내가 내 손으로 풀을 다 뽑아도 <laughs> 유기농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고수하고 가시더라고요.
예, 맞아. 예, 예.
그리고 그 1년 1년 유기농 인증을 못 받으면 어쩌나, 뭐가 어떻게 되면 어쩌나 걱정도 근심이잖아요.
계속 걱정하면서 농사 지어요.
네. 계속 걱정이죠.
새콤 석류랑 달콤 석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석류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택배로 보내드릴 드리고요. 이 새콤 석류는 구매를 하셔서 후숙을 해서 드시면 그 새콤기가 조금 중화가 된다고 합니다.
예, 예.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묘도농원을 이끌어가는 땅딸이 농부 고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묘도농원의 석류농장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유실수 재배 중에 여러 가지 실패를 하고 이번 석류로서 25년 만에 이만한 수확을 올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려움도 많았고 진짜 지게질로 깽이질로 이렇게 살다가 지금에 와서는 미니 포크레인까지 준비를 해놔 가지고 이 농장을 유기농으로 가꾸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고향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제가 할아버지 때부터 여기서 살고 태어났습니다.
네. 그러면 농장 한번 보면서 또 궁금한 거 여쭙겠습니다.
예.
자, 이게 석류가 지금 몇 년 된 나무인가요?
이 나무가
예, 이 나무가 한 얼마 정도?
12년생입니다.
아, 12년생이에요?
예.
아, 그렇구나.
이 한 나무에서 약 20 내지 30kg가 수확됩니다.
아, 이 한 나무 20에서 30kg 정도가 수확이 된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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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한번 따겠습니다.
예.
아, 이게 딸 때는 어떻게 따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틀어서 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원칙상 감 꼭지로 전부 잘라 따야 돼요.
예. 예.
감 따는 기계, 감 따는 가위.
아, 감 따는 기계로. 그러면 안에 한번 볼까요?
예, 감 따는 가위.
얼마나 익었는지?
예, 한번 보세요.
예. 예. 아, 이쁘다. <laughs> 예뻐요, 예뻐. 예. 한번 이렇게 쫙 벌려봐. 예, 네, 맞아요.
피색이죠, 피색. 이걸 한번 쪼개볼게요.
네.
우와, 소리 난다.
오.
아이고, 좀 보세요.
오. 야.
이 하얀 막이 에스트로겐이 80% 함유되어 있대요.
예, 예.
껍질하고 하얀 막.
아, 이 껍질이랑 요 하얀 막이 에스트로겐이 80% 함유되어 있다고요?
예. 예. 알맹이는 20%.
그러면은 먹을 때 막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막도 먹으면은 좋은데 조금 떫은 맛이 나거든요.
먹기 불편하죠. 예. 예.
그래도 같이 먹으면 달아요.
대표님, 여기 보통 석류 제가 알아보니까 단맛이랑 신맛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예, 어떻게 틀린가요?
예. 아하, 단맛, 신맛, 또 새콤달콤 맛도 있는데 우리 농장에는 단맛, 신맛 두 종류를 재배를 80% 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 아, 네.
근데 신맛이 난 석류다 그러면은 딱 씨알을 깨물었을 때 이렇게 살짝, 예, 쓴맛, 예, 그게 신석류고, 씨앗을 빼서 딱 깨물었을 때 진짜 설탕물 거의 가까울 정도로 물이 단맛이 나와요.
네네. 예. 아, <laughs> 이렇게. 네네. 네. 예. 아.
그래서 단석류 그렇게.
그러면 건강에는 어떻게 돼요?
예, 단맛은 먹을 때 단맛이 나니까 먹기가 조금 좋고, 이제 신맛은 좀 아주 새콤한 그런 그 신맛 때문에 좀 이렇게 인상이 찌그러지는 그런, 예, 그런 맛도 있으니까, 그래도 단맛과 신맛의 석류는, 예, 신맛의 석류가 인체에 이로점이 더 있다.
그렇죠. 달콤하니. 아, 이렇게 되는데, 예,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석류가 단맛, 신맛 다 좋지만, 예, 따지면 신맛이 약간 먹기는 조금 단 거보다, 예, 조금 새콤해도, 쉬어도 그게 더 좋은 더 좋다, 이로운 게 더 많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석류가 유기농이라고 하셨잖아요. 그쵸? 네, 유기농.
유기농 농사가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네. 네, 간단하게 말씀 한번, 예, 유기농,
예, 유기농 농사란 화학 비료와 화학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그 천연 농자재로, 예, 천연 농자재로 우려내서 만든 농약으로 재배하는 것이 유기농입니다.
네. 아, 요 보시면서. 아, 들으셨죠?
예.
이 화학 재료와 화학 농약이나 이런 걸 전혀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전혀 안 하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에 지금 질문에 보니까, 구찌뽕이랑 석류랑 섞어서 짜도 좋을 것 같아서. 아, 그렇게 짜도 괜찮나요?
아, 그거는 제가 궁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안 해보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어요. 예, 예, 예,
색깔에 대해서 이게 착즙이냐 아니면 색깔이 왜 이렇게, 예, 선홍빛이 안 나느냐 물어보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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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석류를 가지고 착즙을 해본 결과 석류란 중탕을 하든지 이렇게, 예?
예.
갈아서 착즙을 하든지 하면 갈색으로 변하지 절대 빨간색은 안 나오는 것을 제가 체험했습니다.
아, 중탕을 하면 이 색깔.
그래서, 예, 그래서 갈색이 나옵니다.
네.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15살 때부터 유실수로 농사를 좀 지어서 소득을 올리려고 밤나무부터 시작해가지고 단감 매성사가 와서 사다가 심은 것이 끝끝내 석류도 어렵게 잘 안 되려고 하다가 그래도 제가 열심히 열심히 한 결과 석류 재배가 이만큼 오게 된 겁니다.
네. 아, 네. 아, 그러면 지금 이 석류 재배 심으면서 이렇게 지금 성공하셨잖아요.
예.
몇 년 되셨어요? 지금 석류
25년 됐습니다.
25년요?
예.
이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예.
아, 그러면 뭐 매출 관련돼서 좀 여쭤봐도 돼요?
아, 매출은, 예, 예.
아니, 뭐 금액을 하진 않으셔도, 예.
아니, 근데, 이거 있는다는 그 자부심으로 해야지, 큰 소득을 올리려고 농사에 접어들면, 솔직히 난감합니다.
네, 네. 아,
예, 큰 소득이 안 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상당히 맛이 좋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맛이 좋을 겁니다.
오, 제가 이걸 먹어서 그런가요? 지금 이 새콤 석류를 먹어서 이게 맛이,
예. 예.
단맛? 이게 떫은 맛인가요?
떫은 맛, 단맛, 신맛 세 가지가 어우러지는데 마지막에 단맛이 약간 입안으로 느껴진다 그래요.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딱 마시면 떫은 맛도 나고요.
먹어보면. 맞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이걸 먹어서 그런가 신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네, 단맛을 못 느끼는데 이렇게 음미하면 단맛이 이제 끝에 나요.
예, 예. 예, 예. 그래요. 끝에 단맛이 나요.
그러니까 너무 맛이 좋은데, 예, 지금 여성의 계절이라고.
예. 제가 마음과 기분적으로는 지금 50대인데요.
네네.
현 나이는 7학년이 됐습니다.
7학년?
예, 70살이 됐어요.
진짜요?
예. 아, 정말 아쉽습니다.
진짜요? 헐.
세월이.
<laughs> 어머.
아이고, 내가
근데 어디 가시면 그 본 나이로 안 보이시죠?
그 나이를 안 보기는 안 봐요.
와, 진짜.
그런데도 예.
오. 자, 이거, 제가, 이 대표님은 많이 드셔서 얼굴이 쫀쫀하시니까 덜 쫀쫀한 제가 완샷 하겠습니다. 자, 그럼 <laughs> 맛이 어떤지.
맛있게 드세요. 정말 맛있어요. 와. <laughs>
저는 맨 처음에 느끼는 게 떫은 맛이 먼저 느껴져요.
그렇죠?
근데, 떫은 맛이 먼저 느껴지는데, 이제 내려가면서 단맛이 느껴져요.
응.
근데 단맛은 바로 확 오지가 않네요.
맞아. 맞아.
천천히.
그래요, 그래요. 응.
천천히 와요. 근데 진짜 유기농 같아요.
여기는 같아요.
예, 그러니까 유기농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laughs> 유기농을 안 먹어봐서, 예, 근데 유기농이네요.
예. 예, 예.
맛이. 여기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고요.
유기농, 예. 유기농 석류알을 제가 한번 씹어 보겠습니다.
<coughs> 마구마구 씹어주세요. 어우. <laughs> 오, 정말 맛있게 드시네.
아, 이 정도면은 시다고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말이 필요 없어, 말이.
예.
근데 신 거 잘 드십니다, 대표님.
예.
네.
이게 나와요.
이렇게 하면, 네.
물 자르고 옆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만 하면 되거든요.
아, 두 번, 세 번, 네.
자, 세 번 한 후에,
잠깐만요. Close. 예, 예, 좋습니다.
위에서 옆으로, 아이고,
와, 소리 좋습니다.
이렇게 알맹이가 나오잖아요.
알맹이가 우수수 하네요.
예.
빨간 게. 네, 좋습니다. 예. 새콤한 거가, 새콤할까요?
신새콤 달콤. 예, 예, 새콤한 겁니다.
네. 네. 짜자자자자. 예. 이 농장에서 갓 딴 석류인데, 자, 새콤, 달콤한 맛 두 가지가 있는데, 네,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어떤 맛인지 잘 모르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맞춰보세요, 여러분. <laughs> 어떤 맛일까요? 정말 되게 싱싱하고요. 새콤한 맛이에요, 새콤한. 저는 새콤한 맛에 당첨이 됐습니다.
달콤한 맛은 새콤한 거 좀 먹기 쉽지 않은 분은 달콤한 맛을 드시고요. 그래도 나는 더, 그러니까 두 개 다 새콤한 거랑 달콤한 거랑 석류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너무나 정말 골드 같은 굉장히 건강에 유익한 과실인가요?
과실. 예.
굉장히 건강에 유익한 과실인데, 자, 단 거랑 새콤한 거 두 개 다 좋지만 굳이 조금 더 비중을 따지자면 먹기에는 달콤한 석류가 더 좋고요.
<clears throat>
건강에는 새콤한 게 조금 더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새콤한 거, 원래 새콤한 과일을 제가 잘 못 먹어요. 그래서 과일은 자두나 신과일은 잘 먹지 않는데, 이거는 먹을만 합니다. 그래서 계속 먹겠습니다. 소리 들리나요?
예.
오늘 태어나서 석류 제일 많이 먹어본 날이에요. 그리고 제가 석류 농장에 온 것도 처음이고요.
그래서. 예.
이 묘도란 섬에 온 것도 처음인데, 오셔서 바다도 보고 파란 하늘도 보고 이 싱그러운 <laughs> 공기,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서 택배 받으시는 거 그거랑 여기 와서 이렇게 농장에서 이렇게 갓 딴 거를 먹어보는 거랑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물론 오시기 힘들면 택배로 주문하셔도 되지만 농장 여수 이순신 대교 오실 일 있으면 오셔가지고 농장에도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석류 먹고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정말 짱입니다. <laughs> 그럼 남해몽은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해에서 구운몽을 꿈꾸다 남해몽이었습니다. 아자!